하늘색 클래식 카페트. 이거는 클래식이 아니라 더러운 건데요, 이거는?
I can't hold you tight. I'll see the Stockholm lights, the Stockholm lights, the Stockholm lights.
딱 절반만 해보겠습니다.
어우, 남자의 색깔.
남자의 색깔, 어, 핑크. 결정을 내리기 전에 저 세팅을 먼저 해야 될까요? 일단 쓰레기 먼저 치우고요. 벽 두 개를 철거하고 거실, 식사 공간 및 주방을 연결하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자. 부셔요. 남자. 벽은 그대로 둔 채 휴식 공간은 따로 분리하는 게 나아요. 티비를 켜두면 그 소리 때문에 사람이 산만해져서 음식에 집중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전통주의자들에게 좋은 솔루션이 될 겁니다.
부숩시다.
자, 부숩시다 한 표 나왔고요. <laughs> 여자분 최고왕이시네. <laughs> 아, 부시자. 압도적인 어, 무너뜨려 봅시다. 저는 이 시간이 가장 즐거워요. 벽 부시는 시간이요.
와장창.
이렇게 와장창 깔끔하게 이렇게 스트레스를 푸는 겁니다, 여러분. 그리고 포인트를 얻었어요.
짜잔.
자, 강철의 삼두근 이십오 퍼센트 강한 근육을 얻었다. 스테로이드를 빨았죠. 빵. 벽을 하나 세우라는데 잠깐만요. 이 미니맵이 조금 헷갈려요. 헷갈리게 돼 있어요.
아, 굳이 저렇게 한 칸 들어가게 세웠어야 했나?
그러니까요.
참 너무하다.
그냥 일자로 쭉 하면은 누가 뭐라 하나? 자, 뭐 하라니까 시킨, 시키니까 까라면 까야죠 뭐. 저쪽 벽을 부셔줄게요. 안에 들어가서 벽을 쌓으면 못 나와요. 자가격리. <laughs> 아우, 역시 힘이 좋아지니까. 엄마야. 터졌고요.
그쪽 물 터지는 거 아닙니까?
터져버린 파이프.
아, 터졌구나.
보아하니 라디에이터 파이프가 손상된 것 같아요. 누수를 막아야 합니다. 여기 어딘가에 수도를 재는 밸브가 있을 겁니다. 아, 잠깐 샤워하죠 뭐.
<laughs>
내 집도 아닌데.
따라따라따. 겸사겸사.
어, 맞다. 온수 시원하겠네.
잠깐만, 그거 뜨거운 물 아니에요?
네?
뜨거운 물 아니에요?
아, 보일러 안 틀었어요. 우리 넓게 생각합시다. 어. 이 아메리칸 스타일은 우리랑 다르다는 거. 응.
아니.
바로 바닥부터 심상치 않잖아요. 조만간 보일 거예요, 바닥.
<laughs>
예, 심상치 않잖아요.
아, 저거.
와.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샤워룸을 배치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뚫어놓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샤워룸이 지금 있거든요. 어. 일부러, 어, 일부러 딱 샤워 공간 하려고 했을 거예요. 어. 벽을 개조해야 됩니다. 화이트 hexagon 모자이크. 어, 이거 왜 색깔이 왜 이래요, 얘네, 얘네? 스물다섯 개를 붙이라는데 이거 스물다섯 개로 부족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일단 이 욕조 쪽을 붙일게요. 아, 욕조래. 샤워 쪽. 샤워 쪽에 이제 이거 하면서 이제 나는 축구 골대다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. 어, 여기 이제 축구 골대입니다. 여기 이제. 어,
물은 축구공이요. 나는 축구 골대다.
어, 거기서 이제 자아성찰하시면 돼요.
자아성찰.
아, 그 하늘 위에서 폭포수처럼 나오게 해놓고 물 맞으면서.
예, 예, 그거 그 수련 있잖아요. 어, 되게 애매, 애매해요 지금. 두 개를 더 바를 수가 있는데 일단은 발라보죠. 샤워 부스, 트레이가 없는 샤워 부스. 오, 아, 이래서 일부러 공간 뚫어놨구나.
오, 저거 이쁘다.
오,
와, 나 되게, 되게 마음에 드는데요?
그래, 이런 거지.
저 네모난 샤워기 요즘 나오는 거 아니야?
어.
저 이쁜데.
이야, 트렌드한데요? 오, 미닫이? 우와,
오,
이러려고 공간 해놨구나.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기둥, 기둥 옆에 공간 있다고 해서 죄송합니다. 자, 뺑그르르. 자, 재미, 재미를 위해 물을 먼저 틉니다. 아니, 에이에스엠알, 에이에스엠알. 어. 여기 거울을 짠 두면은 커튼이 조립식 좁은 커튼 두 개, 넓은 커튼인데 커튼 먼저 해버립시다. 좁은 커튼 무슨 색깔 날 거야 이번에는? 겉에가 핑크거든요. 안에도 핑크로 갈까요?
핑크.
맙소사.
아니, 강렬한 레드.
지금 이거 살짝 체크무늬이긴 한데 아마 좀 레드 계열일 거예요.
저 체크 패턴 저 식탁보 아니에요?
아우, <laughs> 식탁 보여?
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
진짜
아, 맞네. <laughs> 맞네. 어, 지금 엘타님이 사진 한 장 보내주셨거든요. 이거는 같이 봐야 돼요.
완전 똑같아.
완전 똑같은데요? 잠깐. 어. <laughs>
진짜 환장하겠다, 진짜.
야, 이거, 이거 이제 이거 회전하면 똑같은 거 아닙니까? 야, 자, 틀린 그림 찾기. <laughs>
뭐가 틀렸지?
예, 식다포를 리폼했다고 합니다. <laughs>
좋네. 환경 절약하고.
어, 어, 얼마나 좋아요. 소나무 타일을 완전 덮어야 되나 보다. 어, 둘 개 많다. 소파를 먼저 둡시다. 소파는 화이트로 우리 식탁보 아래다가 짠. 그 벽 타일에 대나무 벽지를 발라야 되는 곳이 있는데 대나무를 어디다 바를까요?
저 갈색?
여기 갈색 칠해진데 여기 딱 맞게.
예.
여덟, 아홉, 열. 아, 그냥 해.
아, 나 진짜 저
그냥 할게요. 그냥 할게요. 성질나서 진짜.
위까지 하면 좀.
대나무가 너무 키가 커도 안 좋아요.
음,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꽃봉오리를 덮어줄 거예요. 잠시 에이에스엠알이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가구 배치 무려 서른, 서른여덟 개입니다. 패턴 있는 오벌로 알라그자. 아, 패턴 너무 징그럽잖아.
어, 또 앉을, 앉을 수도 있네. 좋네. 둥근 테이블. 생생한 색깔의 자쿠브 의자. 아,
어우, 세상 세세하네.
이 예술을 존중해줘야 되나?
저 유치원에 있을 법한 의자는 뭐예요?
그러니까. 어, 선반. 어, 탁자가 또 필요해요? 어, 이건 조그만 탁자인데? 음, 여기. 낮은 선반. 아, 참, 이 선반, 선반 성의자야? 육화. 딱 대, 대, 대나무 벽지에 딱 안 맞게 해줄게요. 디핀바키아는, 어, 위에다가. 안개 사진. 음, 여기. 튤립 샹들리에. 아, 왜 이렇게 샹들리에를 좋아할까? <laughs> 하늘색 클래식 카페트. 이거는 클래식이 아니라 더러운 건데요, 이거는?
<laughs> 저 걸레잖아 저거.
뭐야, 저거, 저.
이게 뭐 걸레짝이지, 이게 뭐. <laughs> 어, 여러분, 어, 여러분 진짜 걸레가 있었네요.
앤틱도 아니야, 저거는.
자, 이거는 화장실 앞에다가. 싱글 옷장.
뭐야 이거.
설마 이것도 큰 그림? 설마? 와, 큰 그림이었네요.
예? 아,
와, 사이즈 딱 맞누.
머리가 없진 않은 친구였네.
어, 머리는 있으신데 우리가 몰랐던 거네요. 그럴 수 있죠.
아 근데 문이 안쪽으로 <laughs> 열리면 오른쪽에 있는 옷은 어떻게 꺼내요?
어, 어, 옷장은 열린 문. <laughs> 아, 여기다가 부엌까지 같이 겸해서 있는 거야? 어, 공간 활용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?
저 기역자에 두는 거 어때요? 저 커튼 쪽에.
아, 저기 커튼이 불타지 않을까?
아 제 집 아니에요.
아, 하긴. 뭐 이렇게 캐비닛이 많아요? 이, 이동 이 집은. 아니, 캐비닛만 네 개야. <laughs> 어떻게 하라고요? 공간 활용 어떻게 하라는 거지? 됐다. 아, 가운데 뭔가 비어있으니까 좀 그런데? 아, 그 와중에 또 오븐이 있어요. 이 집 너무 어려운데요? 냉장고도 있어야 돼요. 아, 몰라. 저 혹시 이거, 어, 실과 시간 수행평가 잘하신 분, 이거 공간 디아이와이 배치 좀. <laughs> 집은 콩알만 해가지고 더럽게 많네. <laughs> 여러분 힌트 좀 주세요. 이거 아직 지금 덜 들어왔어요, 가구가. 밝은 교수형 낮은 캐비닛. 이건 뭐예요?
교수요?
아, 아, 행거를 그대로 직역했네요.
아,
어, 그리고 인덕션이 있고요. 어, 곧 예산이 모두 소모됩니다. 아, 장난해요? <laughs> 지금?
뭐 하자고.
어, 후드, 후드도 이- 필요하고요. 이거 다 못할 것 같은데? 저 이 집 하는데 화장실 쪽에다가 주방했어요. 그럼 화장실 냄새랑 주방 냄새랑 섞이지 않을까요? 어, 그 와중에 또 화분도 챙겨요. 화분. 어, 예산 괜찮을까?
카페트 세 개, 캐비넷이 또 세 개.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까요? 일단 가구는 다 들어왔고요. <laughs> 남은 예산이 이백만 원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일단, 일단 도망치고요. 지금 이, 지금 이쪽도 해야 되거든요. 쓰레기 버리고. 아, 여기는 다행히 쓰레기만 버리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 결정을 내려야겠다.
아, 딴 거구나.
자, 두 번째 결정. 누군가가 이미 부엌 작업을 시작했고요. 벽을 짙은 갈색으로 칠했더군요. 이 아이디어에 맞춰서 계속 할까요? 우린 이미 다 바-, 거기다가 <laughs> 대나무 벽지를 해버렸는데. <laughs>
원래?
나쁘지 않은 아이디어인데요. 어디나 어울리는 늘어뜨린 램프를 추가하고 회색 화강암 톤의 밝은 가구를 선택하면은 방에 빛도 주면서 균, 균형이 잡힐 거예요. 고객이 뱀파이어가 나올 듯한 주방을 어지간히 더 좋아하겠군요. 어, 까네요? <laughs> 벽을 더 밝은 색으로 칠해야 돼요.
오,
램프까지 매달면 안 그래도 작은, 작은 공간이 더 답답할 거예요. 스크린 램프를 쓰는 게 나아요. 자, 여러분의 선택. 자, 자, 엘타님은 밝은 쪽, 어, 이캉님은 어, 여성분 의견 어두운 쪽. 어, 우리 신준하님 익숙하지만 <laughs> 여성 쪽이요. 아, 여성 쪽이 한 표가 더 많네요. 여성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볼라 샹들리에. 이 샹들리에 또 어디다 하라고요?
참 샹들리에 더럽게 좋아하네.
어우, 샹들리에. 다음 색으로 칠하기 다크 레드. 타일이 dark gray hexagon 모자이크 여덟 개를 칠해야 되는데. 자, 하나. 차고에 넣는 건 안 되나요? 예, 공간이 달라서 안 돼요. 각자 공간에 할 게 다 정해져 있어요. 뭐야, 이 방은 또 뭔데?
원래?
지금 예산 없는데 지금 저한테, 어? 이 방이 어디 있는 걸까요? 이쪽으로 나가야 되나?
저기 직진 직진.
아, 이 방. 잠깐만. 소파 때문에 못 가자네. <laughs> 잠깐만. 아, 근데 이게 주방 진짜 어떻게 해요? 와, 세상 이렇게 어려운 건 처음이다.
진짜 뇌절 그 자체 됐네.
자, 여러분 배치만 하라 했지 인테리어를 하라는 말은 없었습니다.
네. 자, 던전이에요? <laughs>
<laughs> 던져.
자, 빰빰빰빰 빠밤 빰빠밤.
전방 보스맵.
이분의 센스로 봤을 때요, 여기도 이렇게 홈 파여지게 해놓은 것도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죠. 뭐 끼워넣으라고? 어, 이거 뭐야? 일단 우리 편안하게 방부터 합시다. 어, 저 가다가 나 게임 끌 것 같아요. 아, 이 벽, 벽 구조 왜 이래 진짜. <laughs> 진짜. 내추럴 베이지로 칠합니다.
살면서 저런 집 처음이야.
저도 처음이에요. 애초에 이 집 구조 자체가 되게 이상했어요. 어? 딱 절반만 해가지고 절반만 집 썼잖아요. 이 뭐야 이게. 예.
집 구조가 미국 가버렸네.
아니야. <laughs> 우리 아버지는 <laughs> 미국 가셨어.
바보야. 미국이 아니라 저 세상이겠지. 이게 인테리어 센스도 없는 게 까불어.
<laughs>
너 지금 극딜 날리는 거지.
이 게임이 이 저기 디엘씨가 붙여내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붙여내는가 봐요.
너가 알아서 해봐.
매기려고.
지옥에서 온 난이도.
어, 매기려고. 저런 게임 좋아하는데 노가다 같은 게임 좋아합니다. 저도 좋아하는데요. 이거는 조금 선을 넘으려 그래요. <laughs> 조리실 짧고 좁은 커튼. 여기는 색깔을 부드러운 꽃 연비가 봐요.
우리도 저 집주인 연맥해 봅시다.
한번 시뻘겋게 해봐요.
<laughs>
실크레드 아니면 블랙. 암막 커튼을 그냥 쳐버릴까.
시벌.
어, 파란색 달아주겠습니다. 짠. 자, 아, 이게 또 옷장 문이었군요. 참 공간 활용은 이런 식으로 활용하나 보네요. 옷이, 옷은 들어갈까요? 자, 우리 고시원 때처럼 여기다가 <laughs> 등 달아주고요. 사각 카페트 여기서 주무시나? 말 더블 침대인데요. 때가 잘 타요. 그래서 흰색으로. 옷장 사이에 두고 하는 게 나오려나? 이렇게. 그리고 서랍장을 여기 뒤에다가 숨겨놓는 거죠.
<laughs>
공간 활용. 뭐야, 쿠션 무늬가 있는 하오 개 침대. 아, 진짜 개가 자는 침대였어요. 어, 진짜 진짜 개가 자는 침대였어요.
아,
우리 그냥 이대로 끝낼까요?
네.
자, 인테리어,
페인트만 칠하면 끝나거든요.
<laughs> 미치야
인테리어란 말 없었어요. 배치만 했지.
우리 어 인테리어 하라만 했잖아요. 설치만 해달라 했잖아요.
응?
나갈 때 입구에 소파 나가지고 못 열게 합시다.
아, 그럴까요? <laughs> 아, 우리 시위할까요? 어.
누가 이런 집주래.
누가,
어. 자, 일단 주문은 완료됐어요. 자, 이제 그대로 끝나느냐 마느냐는 저의 양심에 달려있어요. 아, 이 서랍장, 이 선반이 들어갈라나? 오, <laughs>
왜요, 왜요, 왜요?
오, 유레카.
들어가요.
맙소사.
오, 유레카.
설마.
딱 맞아.
아, 마음에 들어.
와, 근데 빈틈 하나도 없어.
맛있어.
너무 편해.
와, 완전 편하네. 와, 여기 진짜 어렵다. 간이 주방을 디귿자형으로 꾸며보세요. 그렇게가 안 돼요. 너무 좁아요. <laughs> 집이 너무 좁아요, 지금. 그렇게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, 지금. 지금 뭔가 힌트를 준 것 같긴 한데 얘는 그냥 민자고요. 얘는 조금 튀어나와 있어요. 김무스처럼. 그러니까 여기가 앞인데 뒤에가 공간이 있단 말이죠. 뭔가 이, 이유가 있으니까 공간을 둔 것 같은데.
거기 의자 두라고. 거기 원래 약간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.
아, 이렇게 앉, 앉아서 먹으라고요? 이렇게?
네, 진짜 그렇게 있어요.
약간 바처럼.
어이구, 내조로겠는데 진짜. 처음에 선택할 때 벽을 안 부셔야 했나? 다 부시자며요. <laughs>
원래
다 부시자며.
부수지 말걸.
다시 할까 우리? 여기? 다음 시간에 다시 할까? <laughs>
다음 시간에 다시 할까요?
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.
어.
근데 제가 갑자기 하나 궁금해졌는데 우리가 이거를 어떨결에 성공을 했다 합시다.
네. 예.
얻을 수 있는 게 뭐예요?
얻을 수 있는 거요? 천삼백육십삼만 육천삼백육십삼 원이요. <laughs> 이쪽에 인덕션 두고요. 이쪽에 후드 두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식탁. 음, 냉장고까지 동선이 조금 많이 멀긴 하네요.
모범 답안.
모본 답안은 여기서 엔터를 누르고 끝내는 거예요.
지금 제가 어떤 외국 분을 보고 있거든요.
어.
이분도 내절았어.
<laughs>
야, 위아더월드.
아니, 이거, 그러니까 이게 어렵다니까요.
그 선반 위치 모르고 막 놨다가 이분 내졸았어.
이렇게 어려운 집 꾸미기는 처음이에요. 작은 의자 두 개는 창고 안에 넣어둡시다. 아, 여기요? <laughs> 아, 여기다 숨기자고. <laughs> 여기다가, 아, 얘가 막아요. 저보고 나가래요.
레빈하세요.
안 되겠다. 우리 저쪽으로 합시다. 안 되겠다. 범증이님처럼 저쪽으로 합시다. 답이 안 나온다 여기 진짜. 이 일자가 제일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어. 아, 이거 튀어나온 거 불편한데? 너무. 아, 여기 이거 선반 딱 맞을 때까지만 해도 와, 편안했었는데.
벌써 끝냈어야 됐어.
음.
주방을 두 개로 쓰죠.
아, 네, 냉장고가 여기 있고, 저거 조그만 서랍 하나, 하나 딱 들어가면 좋겠는데.
보조 하나, 메인 하나.
어, 된다.
가정 이십사 번. 다음 집을 보고 주어진 가구를 배치하시오. 육 점.
그리고 배점 높을만 하다. <laughs> 아, 너무 불편하다. 이 여기 이 집. 너무 화가 난다. <laughs> 너무.
난 저 집 돈 주고 살라 해도 못 사.
어, 잠깐. 냉장고가 여기 되는지 볼게요. 냉장고 길이가 딱 맞으면 편안한데. 응, 아니야. 하나 튀어나. 어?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냉장고는? 그러니까 일단 이 커튼 쪽은 아닌 것 같아요. 커튼 쪽은 소파 놔두는 게 맞아요. 뭐 주방 조리하고 막 하는 거 보면은 이쪽이 아닌 건 맞는데 답이 안 나와요. <laughs> 저도 그냥 때려박기 식으로 갈까요? 그냥? 예, 그냥 끝냅시다. 그냥 때려박고 끝낼게요. 지친다 이제 점점. 이제 하우스 플리퍼에 실망을 하게 될 것 같아서. 어. 아, 너무
디엘씨가 제대로 연맥이었네.
음, 그냥 노, 노양심 하자고요. 엔터 빰! 그동안 하우스 플리퍼를 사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예, 일단 끝냅시다. 이 집만 지금 한 시간째야. 아, 이게 또 안 맞아요. 성질나게.
커튼 때문에 안 되죠.
예.
아, 그냥 반만 찢으면 안 돼요? <laughs> 현관 앞에 딱 둬요.
아, 진짜 이 집 답이 안 나온다. 어떡하냐 진짜.
큰일 났다. <laughs> 옷장에 의자.
좋네. 하나 가렸고요. 잘 꾸미는 게 아니라 지금 멘붕 왔어요 지금. 너가 책임져. 아, 근데 근데 이게 나중에, 나중에 큰일 나요. 그 집 사진 찍을 때 어, <laughs> 막 처박 처박 놓고 다 찍힐 거 아니야.
방, 방이 다
<laughs> 아, 생각해보니까요. 나중에, 나중에 후환이 두려워요. 어, 생각해보니까. 우리 그러지 말아요. 어. 됐다. 얼추 됐다. 얼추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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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, 끝, 끝. 끝내. 여기다 식탁 딱 빡빡 두고. 야, 공간 활용, 활용 오졌고요. 야, 이거 스톨 하나 남은 거는 어, 그냥 이게 주방 하시면서 힘드실 때, 설거지 할 때 힘드실 때 앉아서 하시라고 <laughs> 딱 두고 소파 앞에 테이블 두고요. 어, 안락의자 여기다가 기역자로 빵 두면은 끝. 자, 어, 주문이 모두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어, 안 돼요.
그 의자 숨긴 것 때문에?
어. 아, 의자는 손님용, 손님용 처박아 둘게요.
<laughs> 저 어디가?
자, 주문 완료했고요.
어, 힘들어.
천삼백육십사만 육천삼백육십삼 원 받고 끝냅니다. 자, 사진 찍기. 자, 이랬던 방이, 자, 이런 <laughs> 방으로. 자, 화장실이 이렇게, 거실이 요렇게.
화장실만 이뻐.
<laughs> 차고도 깔끔하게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아, 깔끔하잖아. 이 정도, 이 정도면 정리됐잖아요. 어.